우리를 끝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는 일을 위해 우리가 회개하며 모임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빛과 등대 역할을 하지 못한 책임을, 그리고 죄악들을 무거운 마음으로 십이칠 미스바로 모이는 결단으로 회개합니다. 이미 사회에 만연한 거짓말 바이러스, 분열의 팬데믹, 마약과 악법의 제정들로 사회와 국가, 개인들의 온몸과 머리, 그리고 발끝까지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주여, 이때가 아니면 언제 기도하겠습니까? 언제까지 구태의연한 삶으로 반응하겠습니까? 이제 새로운 길 가고자 하는 정오 기도회와 회개와 마음의 금식을 가집니다. 제헌 국회에서 기도하여 세운 이 나라에 생명과 자유의 나라, 평화와 진실의 나라, 기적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소서. 사십 일 연합 특별 철야 기도회가 진행 중에 있고 성령님의 불길이 각자의 마음으로 전해지는 역사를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주여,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이 상황에 시월 이십칠일 배수진을 치고 거룩한 나라, 건강한 가정, 하나님 신실하게 믿는 믿음의 회복을 위한 십이칠 모임을 기다립니다. 모임 백만, 온라인 백만 합하여 이백만 예배 모임을 위해 브라질의 리오 한인교회도 정오 기도회를 가집니다. 하오나 시간이 며칠 못되어 기도 정신이 흐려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믿음의 자녀들 중에 일부는 성소수자들을 교회 부흥과 개혁운동의 제물로 삼으려 한다는 논리로 나오는 중입니다. 마녀 사냥이라는 흉측한 단어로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선명한 색을 흐리는 중입니다. 우리는 아직 타인을 판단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도 말을 합니다. 정말 심정이 찢어지는 아픔의 마음입니다. 주여, 그러기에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 바른 가치관을 깨닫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립니다. 문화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진 가정의 질서와 경로 사상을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려 경청하기를 기도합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안에 마약과 동성애 차별금지법, 중독의 문제, 반성경적 법률 제정의 시도, 지역과 진영의 대립과 갈등, 이미 붕괴의 길을 걷고 있는 교육 현장의 사회병리적 현상을 위해 구국의 심정으로 기도하며 회개와 결단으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브라질 시간 새벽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찬양으로 시작되는 이 예배에 온 성도들이 일심으로 기도하며 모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동성애의 위험성, 그리고 바른 성과 혼인의 질서를 지키는 일에 기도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창조의 나라, 기적의 나라, 생명과 희망의 나라를 구합니다. 급속도로 퍼져가는 반기독교, 반사회적, 반국가의 흐름 물결에 거룩한 방파제로 믿음을 주께 고백드리는 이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